에이티엠기를 또 이용을 해 보시면 또 뭔가 새로운 도전도 되고 또 시간도 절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은행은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 최초의 이제 성문 법전이라고 하죠. 어, 비씨 천, 십칠 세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천, 음, 비씨 천칠백오십 년 전경에 이제 있는데요. 이때에 이미 재산의 기탁, 기탁된 운용, 재산의 운용, 뭐 이러한 거, 은행의 기능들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을 정도면 아마 이미, 어, 이러한 것들이 이제 은행의 기능하는 어떤 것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우리나라에서는요, 이 상업적인 은행은 천팔백구십칠 년에 한성은행이 최초의 근대적 은행으로 이제 저희는 역사 시간에 배운 것 같고요. 예전에 천구백사십칠 년 해방 직후에 이제 조선식산은행 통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아주 오래됐죠. 이렇게 수기로 되어 있고요. 이런 통장 기억이 나시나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때 한일은행, 뭐 우리은행 이런 통장, 아, 지금은 우리은행이고요. 상업은행 이런 통장인데요. 아마 이거 보시면 기억나시는 선생님들도 아마 계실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화폐의 변천사 이렇게 있죠. 예, 십 전 이런 것도 있고요. 저는 요거 일 원짜리 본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십 원도 있고요. 어, 오백 원, 오백 원. 굉장히 변천이 많이 됐죠? 어느 거부터 기억이 나실까요? <laughs> 네. 자, 각 은행에 가보면 이렇게 에이티엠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티엠기들이 있고요. 또는 이렇게 모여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뭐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이 은행 공동 에이티엠기를 운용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팔월부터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이제 은행 점포도 줄이고 그러면서 에이티엠기도 점점 줄여지고, 그 이유는 지금은 폰 뱅킹이나 <clears throat> 인터넷 뱅킹 등으로 사람들이 은행을 많이 찾지 않습니다. 예금을 적, 예금을 가입하거나 적금을 가입하거나 이런 것조차도 다 인터넷 뱅킹이나 이런 거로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은행을 찾지 않아, 찾지 않아도 되니까 점점 줄어드는 추세인데요. 그래, 그러면서 이런 에이티엠기 운영을 하는 비용이 이제, 어, 거기에 따른 수수료 수입이나 이런 게 많이 줄어서 어, 줄, 에이티엠기를 줄이고 있죠. 그래서 자구책으로 나온 게 이 네 개 은행들이 한 개의 하나의 그 에이티엠기에서 네 은행의 업무를 각각 볼 수 있도록, 어, 운용을 하는 거죠. 지금 전국적으로 있는 거는 아니고요. 저 동탄의 이마트나 뭐 남양주 쪽에 뭐 이마트 이런 데에서만 지금 시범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씨디기, 씨디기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인가는 에이티엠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가 뭔가 하고 알아봤더니요. 이 씨디기 같은 경우에는요. 단순히 현금만 뺄 수 있는 거였어요. 현금만 인출이 가능한 거였고요. 이제는 내가 현금을, 어, 집어넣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데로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현금을 자동기에서 입금하고 출금할 수 있는 게 에이티엠기입니다. 요즘에 또 어떤 게 나왔냐면요. 고기능 무인 자동화기기라고 그래서 에스티엠기라고 있는데요. 현금 인출과 입금, 송금뿐만 아니라 예금을, 적금을 신규 가입도 가능한 거예요. 또한 신용카드도 발급이 되고요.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이런 것도 가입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기기가 있는 거예요. 외환 업무도 보고요. 은행 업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할 수 있는 무인점포 역할을 하는 기기가 생겼는데요. 그러면 카드 발급 이런 거는 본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이런, 어, 이런 이제 의문이 있을 수 있죠. 어, 이거를 보니까요. 전화를 통해서 화상으로 이렇게 그 대면을 하는 거예요. 화상 통화를 하면서 얼굴을 보면서 그러면서, 어, 업무를 하는 게 이제 에스티엠기인데요. 아직은 많은 지점에 있진 않지만 저희 동네도 에스티엠기가 한 대가 있었는데 이용하는 저, 사람이 적어서 그런지 없어졌더라고요. 네, 국민은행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어, 에스티엠기가 이제 더 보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이티엠기를 보면요. 자, 이렇게 통장 넣는 곳, 카드 명세표가 나오고 카드 넣는 곳, 이어폰 단자, 또 내 모습을, 어, 쭉 찍고 있죠. 그 다음에 현금을 넣고 빼는 곳, 또 이렇게 우리가, 어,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도록 조작하는 터치 스크린 있고요. 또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이어폰 단자와 또 이렇게 키패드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이오 인증을 위한 건데요.
예, 손바닥 정맥을 인증을 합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펼쳐놓고요. 손목을 여기다 대고 손가락을 쭉 펴면, 손바닥을 피면, 네, 여기에서 이제 손바닥을 인증을 하는데요. 바이오 인증은 이렇게 생체 인증이라고 하죠. 지문도 있고 홍채도 있고 손바닥 정맥도 인식합니다. 자, 각 은행의 이렇게 화면을 보면요. 각 은행에 보면 이렇게 그 화면 확대가 있죠. 큰 글씨를 보게 이렇게 되면은 글씨가 크니까 어르신들께서, 선생님들께서 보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있죠.